안녕하세요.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좀 작년까지만 해도 조금 비쌌던 아이들입니다. 조금 비쌌던 아이들인데 색상들이 너무 많이 이뻐져 가지고 택배 해 드리려고 오늘도 영상 올려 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아이들은 요게 지금 한 6년 묵힌 아이들인데 색깔들이 많이 이뻐졌고요. 애들이 굉장히 단단하고 그래서 택배를 해 드리는데 오늘 보고 있는 아이들은 진짜 튼튼합니다. 그래서 포터당 저희가 5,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포터당 5,000원씩 해서 드리는데 주문 주실 때 수량 파악하셔 가지고 몇 개 몇 개 주세요 이렇게만 영상만 해 드리면, 주문만 주시면 택배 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택배 해 드릴 아이들은 거진 마리아 종류들인데요. 이 마리아라고 하는 아이들은 색상 자체가 굉장히 빨간해지고 이뻐지는 아이들인데, 다만 저희가 굉장히 오랫동안 키우면서 관리를 잘 하지를 못해 가지고 조금씩 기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5,000원씩 해 드리는 아이들인데 요거 키워보시면 진짜 이쁘거든요. 요 아이들은 이제 봄부터 이제 겨울 조금 지나서 봄부터 여름까지 이뻐지는 아이들인데 상당히 이쁩니다. 요게 색깔들도 많이 이쁘고요. 사이즈도 조금 크고, 사실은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컸어야 되는데 저희가 분갈이 한 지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애들이 조금 묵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분갈이 할 시간이 사실은 없어 가지고 그냥 저렴하게 드리려고 영상 올려 드립니다. 색상들은 많이 이쁘고요. 자구들도 많이 달려있는 아이들이 있고, 이렇게 묵은둥이들 이게 지금 뽑아서 저희가 보내드리는데 굉장히 애들이 단단하고 막 키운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진짜 튼튼합니다, 이 아이들은. 근데 이제 다만 배송이 가게 되면은 최대한 깨끗한 거는 보내드리는데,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관리가 조금 소홀해서 손톱 자체가 조금씩 이렇게 다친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어차피 분갈이를 하게 되면 그동안에 몇 년, 6, 7년 동안 분갈이를 못했던 아이들이 분갈이를 해서 2월, 3월, 4월 정도 되면은 분갈이를 만약에 해놓게 되면은 사이즈가 많이 커집니다. 요게 오래됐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그리고요, 제가 지금 영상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요게 이제 봄이 되면은 금이 꽤 나오는데, 왜 금이 나오냐면은 원래 금종자인데 색깔이 노랗게 나오는 금종자들이거든요. 골드로 변하는 아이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분갈이를 못한 상태에 있다 보니까 애들이 못 커갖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렴하게 드리는 겁니다. 물건은 단단하기는 무지하게 단단한 아이들인데, 분갈이를 꼭 한번 해주시고 많이 키우실 것 같으면은요, 뿌리를 완전히 제거를 해 주신 다음에 새 뿌리를 받아서 해주시면 진짜 이쁘거든요. 이쁘다는 것보다도 사이즈가 많이 커집니다. 지금 요렇게 상태가 이렇게 지금 하얀 부분이 보이시죠? 요게 지금 금이 나오는 발화현상인데, 이 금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그늘에서 키우다 보면 색깔이 노랗고 하얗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애들이 이렇게 묵어버리면은 나왔던 금땡이들도 다 속으로 파묻혀 버려 가지고 햇빛을 보면 이렇게 다 빨간해져 버립니다. 이쁘죠? 이쁘기는. 이게 진짜 7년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분갈이를 안 하다 보니까 요 아이가 못 커 가지고 뿌리가 꽉 쩔어 가지고 못 커 갖고 있어서 그래요.
오늘 물건 받아볼 아이들은 굉장히 오래된 아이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택배가 가면은 뿌리 제거해 가지고 새 뿌리를 받아서 키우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웬만큼만 좀 잘라 가지고 하셔도 요 아이들이 잘 큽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게 너무나 오래되다 보니까 색상이 이쁜 거지, 그냥 막 키운 아이들은 색상 자체가 안 이뻐지거든요, 이게요. 오늘도 주문들 많이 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오늘 중으로 택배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택배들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못 보는, 오늘 만약에 늦어 가지고 못 보내게 되면은 월요일날 택배 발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그닥지 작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꽤 큰 사이즈인데 지금 이게 9cm 포터거든요. 9cm 포터인데 6년 7년 동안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하다 보니까 쩔어 가지고 못 커 가지고 있는 상태고, 색깔은 많이 이쁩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가 랜덤 발송을 해 드릴 테니까요. 뿌리는 제가 싹 털어서 깨끗이 털어서 보내드릴게요. 오늘 드리는 아이들은 무조건 포터당 5,000원씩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주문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리아도 드리고 에보니도 드리고 그럴 테니까요. 제가 이제 상태 봐서 좋은 것들은 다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색상은 진짜 이쁘네. 그러죠? 만약에 물건이 도착하게 되면 사이즈는 괜찮은데 이게 포토에서 뽑아버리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센치가 이게 9cm 포트에서 바위 꽉 차 있는 상태다 보니까 화분에서는 굉장히 큰데 뽑아버리면 조금 작아지거든요, 사이즈가. 여튼간에 오늘 주문 드리는 아이들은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니까 주문만 주십시오. 포터당 5,000원씩 해서 드릴 거고, 군생이든 외두든 다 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